안녕하세요, 티자이너입니다. 오늘 리뷰는 제목이 곧 내용이에요. 영식이는 29기 모든 여자에게 작업을 걸었다. 요즘 촌장 엔터에서는 본방을 하기 전에 보도 자료를 먼저 한번 뿌리는데요. 이번 주 보도 자료 내용 중에 한 여출이 폭주하는 영식이를 따끔하게 혼낸다는 내용이 있었는데 방송을 확인해보니 그 여출은 영숙이었죠. 그리고 이 부분, 슈퍼데이트가 끝나고 영식이가 다같이 모여 대화하는 자리에서 대화하자면서 옥순을 불러냈었죠. 본방에서는 이 부분이 편집이 됐는지 나오지 않았는데 보도 자료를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슈퍼데이트를 마친 솔로녀들이 속속 돌아오자 영식은 옥순을 불러서 만약 내가 장미꽃 한 송이를 주면 옥순님 기분이 좋을지가 궁금하다. 그러면서 자신을 데이트 상대로 고려해달라고 어필했다. 옥순은 조심스럽게 거절했고 그럼에도 영식은 숙소에서 자고 있는 영숙을 불러내 대시를 이어갔다. 영숙은 곧장 너 빌런이야 blah blah blah. 그니까 막날 저녁에 옥순을 불러내서 대시를 하고 까이자 영숙을 불러냈다가 욕이나 처먹은 거죠. 영숙 입장에서는 영식이가 하고 다니는 꼬라지가 옆에서 보기만 해도 열받는 모습인데 저 찐따의 막순번으로 취급을 받으면서 대시를 받은 사실에 더 열이 받은 거죠. 영숙이의 처세가 정말 좋았다고 보는 게 정말 최대한 분노를 억누르고 이성의 끈을 붙든 어른스러운 처사였다고 봅니다. 영식이가 옥순한테 까이고 피곤하다는 나를 무리하게 불러내서는 저렇게 무리수를 던졌는데 정말 많이 참은 거죠. 애새끼의 실수겠거니 하면서 막내 동생 같아서 저 정도로 넘어간 거죠. 영식은 처음엔 순자, 순자가 안 되니 영자, 영자가 안 되니 정숙한테 대화하자며 어필, 현숙이랑 대화가 잘 된 것 같으니 정숙을 불러내서는 영고백 1차임을 시키고 현숙을 선택. 데이트에서 미친 짓을 연발하고 현숙한테 까이자 옥순, 옥순한테 까이자 영숙, 아주 뿡아를 딸랑거리면서 진심도 없이 광인 마냥 여기저기 들이대고 다닌 거죠. 영식이 미친 행동들에 가려져서 그렇지 진심도 없이 아무나 걸려라로 들이대고 다닌 것 또한 영식이를 좋게 볼래야 볼 수가 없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29기 모든 여출에게 다 들이대고 까인 진기록을 세워버린 영식이, 얘는 그냥 커플이 되는 모습을 방송을 통해 보여주려는 것, 그거 하나만 생각하고 나온 애라고 볼 수가 있겠죠. 나를 모쏠 취급하던 주변 남자 사람들, 나를 거절하던 여자 사람들, 그들에게 나도 공부 말고 연애도 잘할 수 있다라는 걸 증명하고 싶어서 나왔다고 봅니다. 그래서 처음엔 학력도 말하지 않고 남자의 매력으로 어필하고 싶어 했던 거겠죠. 얘는 남성미, 학력, 능력, 나이를 초월해서 그냥 인간 자체가 꺼려지는 앤데 말이죠. 여자들이 제일 싫어한다는 수준 낮은 껄떡쇠, 대시 받는 것 자체로도 기분이 나쁘고 자존감이 꺾이는 그런 존재, 그게 영식이의 현주소라는 겁니다. 정말 소름이네요. 6명한테 다 껄떡댄 건. 옥순한테 들이댄 걸 편집을 해준 건 남PD가 정말 많이 봐준 거라고 봐요. 영식이 너는 편집 탓을 하면 안 돼. 오늘 뜬 미방분을 보니까 욕 좀 덜 먹으라고 올려준 것 같더만. 넌 제작진 욕하면 안 되겠더라. 편집이 오히려 널 살렸으니까.